구월 십사일 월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승아 목사입니다. 주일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은요, 창세기 사십사 장 십팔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어, 저희가 토요일은 어, 우리 최훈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의 은혜를 받으셨죠? 우리가 이제 주일날을 건너뛰었는데, 먼저 건너뛴 주일 말씀을 잠깐 그 성경 본문을 요약하면요. 요셉의 형들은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으로 갑니다. 어, 이십 년이 지난 후에 자기 친동생을 본 요셉은 감격합니다. 요셉은 자신의 신분을 밝히지 않은 채 베냐민과 형들에게 후한 대접을 합니다. 이후 요셉은 형들은 이십 년 전에 자신을 버렸던 그 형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시험해 보기로 작정합니다. 그래서 양식을 구하러 온 형제들에게 양식도 충분히 줄 뿐만 아니라 돈도 몰래 다시 자루에 넣습니다. 아울러 그 자신의 친동생인 베냐민의 자루에는요, 돈뿐만 아니라 은잔도 숨깁니다. 날이 밝아 요셉의 형제들은 이제 가나안으로 출발하거든요. 근데 가나안으로 가는 길에 요셉은 자신의 종을 시켜 형제들을 추적하게 합니다. 그리고 요셉의 계획대로 은잔이 베냐민의 가방에서 발견되게 한 뒤에 다시 자신의 집으로 형제들을 불러 세웁니다. 도둑의 누명을 쓰게 된 베냐민과 형들을 향해서 요셉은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냐고 추궁합니다. 그 후 어, 요셉은요, 결백을 주장하는 어, 형제들한테, 어, 다른 형제들한테 죄를 묻지 않고요, 오직 은잔이 발견된 베냐민에게만 죄를 묻겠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요셉이요, 왜 이십 년 만에 만난 그 자신의 친동생에게 도둑 누명을 씌울까요? 그리고 이런 일들로 자신의 형제들을 괴롭게 하는 것일까요? 아마도요, 요셉은 이십 년 전에 자기를 팔아먹었던 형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십 년 전의 상황을 재현한 것입니다. 막내 동생인 베냐민에게 누명을 씌우고 형들은 집으로 평안히 돌아가라고 할 때 형들이 어떤 태도를 보이는지 시험합니다. 두둥! 여러분, 형들의 태도는 과연 변했을까요?
혹시 이십 년 전처럼 옳다구나 하고 베냐민만을 두고 자기들만 살겠다고 도망가는 건 아닐까 하고 요셉 역시 두둥하고 긴장했을 것입니다. 이때 유다가 등장합니다. 유다 아시죠? 창세기 삼십팔 장의 그 유다요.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이방 여인과 결혼하고 또 처신 잘못했다가 오히려 이방 며느리인 다말에게 망신당한 바로 그 유다. 그런데 그 유다가요, 오늘 전혀 다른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아니 실은요, 유다는 창세기 사십삼 장에서 자기 목숨을 담보로 베냐민을 지키겠다고 아버지인 야곱을 설득할 때부터 달라진 모습으로 등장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본문의 유다가요, 어, 오늘 본문인 그 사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에 뭐라고 말하냐면요. 제가 공동 번역 좀 이렇게 쉽게 번역한 성경으로 다시 읽어드리면요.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그 애를 아버지에게로 도로 데려가지 못한다면 소인이 평생 아버지에게 죄인이 되리라고 다짐하고 그 애를 책임지겠다고 나섰습니다. 그러니 이제 그 동생 대신에 저를 남겨두시어 어, 어른의 종으로 삼으십시오. 그러나 그 애만은 형들과 함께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그 애 없이 제가 어떻게 아버지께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에게 닥칠 불행을 저는 차마 볼 수 없을 것입니다. 라며 아버지를 걱정하고 동생인 베냐민 대신 차라리 자신을 벌주고 자신을 종삼아 달라고 합니다. 유다는 이십 년 전에 노예 상인에게 동생인 요셉을 팔자고 제안했던 사람입니다. 과거의 유다는요, 동생을 노예로 팔며 아버지인 야곱의 괴로움을 무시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유다가 변화된 것 보이십니까? 아마도 유다는 창세기 삼십팔 장의 며느리인 다말과의 사건을 통해 변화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많은 학자들은요, 이 유다의 모습을 우리를 위해 대신 형벌을 받으시고 죽으신 예수님의 모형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오늘 본문의 유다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런 유다의 모습 때문에 하나님은 유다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가문의 조상으로 삼으신 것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은요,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에 걸맞는 신실한 태도를 끊임없이 요구하십니다. 그러나 왜 유다를 예수님의 조상으로 선택했는지는요, 오직 하나님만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신실한 모습뿐만 아니라 불신실한 모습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당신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요나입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니느웨를 구원하고 싶으셨잖아요. 근데 아시는 것처럼 요나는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불순종하는 요나를 통해서도 니느웨를 구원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 관계는요, 죽을 때까지 풀리지 않는 신비입니다. 이는 사람의 이해로는 도저히 풀 수 없는 신학적인 불가사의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분명하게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역은 하나님께 맡기고 사람은 자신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책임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요, 요셉의 형들의 미움을 이용해서 요셉을 이집트로 보내신 것은 맞습니다. 그렇다고 형들의 잘못을 용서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요셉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은요, 형들도 똑같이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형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의 백성에 걸맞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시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형들이 양심의 가책을 받도록 지금 누구를 사용하십니까? 요셉을 사용하시고 또 요셉을 팔았던 이십 년 전과 유사한 상황을 만들어 형들이 어떤 태도를 취하는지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바로 유다가 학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다를 위, 다른 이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어, 예수님의 모형으로 등장한다는 것은요, 오늘 우리들에게 기독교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잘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절정은요, 예수님 믿어서 부자 되고 성공하고 그런 것이 절정이 아닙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절정은요, 바로 변화입니다. 기독교의 절정이 뭐라고요? 변화요. 죄인이었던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신분만 변화하는 것이 아니라요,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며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의인으로의 변화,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꽃이요 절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사람이 변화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할 수 있도록 간섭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근래에 거듭 말하지만요, 하나님께서 지난 잘못과 죄가 기억나도록 끊임없이 간섭하시는 것, 이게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내 잘못이 무엇인지, 나의 어떠한 태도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한지 아니한지를 알아야, 어떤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있는 죄의 모습인지 알아야 고치고 변화할 것 아닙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들이 받은 직분, 예를 들면요, 목사나 장로나 권사나 집사 등 어떤 직분을 자랑하던지요, 혹은 우리 집은 몇 대째 기독교 집안이라는 내력, 혹은 또 내가 예수 믿은 지 삼십 년 되었네, 사십 년 되었네 하는 연수를 자랑하는데요. 실은 여러분, 이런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요, 맡은 직분에 걸맞는 사람으로 변화되었는지, 예수 믿은 내력과 세월만큼 예수님 닮은 성품과 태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사람으로 변화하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어떤 직분자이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 믿은 지 몇 년이나 되셨습니까? 그런데 여러분이 진정으로 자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말 그 직분에 걸맞게, 그 연수에 걸맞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변하고 계십니까? 우리에게 하나님 닮은 변화의 모습이 없다면요, 우리의 믿음이야말로 죽은 믿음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여러분의 변화를 가장 많이 인정해야 할 사람은요, 바로 여러분의 가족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당신의 가족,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 물어보십시오. 내가 예수 믿고 많이 변화되었는지. 가족의 진실된 답이요, 어, 여러분 신앙의 현주소를 말해줄 것입니다. 부디 예수님 닮은 장성한 분량으로 날마다 변화하는 복을 받는 오늘이 되시기를, 그리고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